얼마 전 밸런스 패치에 사시건슬도 껴있었다. 그 내용은 바로 각인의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생겼다. 뭔가 전부터 하향없이 야금야금 상향만 받고 있는 듯하다. 그런데 옆 동네 피메건슬이 난리가 난 것 같다. 나도 저 패치 내역을 보고 나서 내 사시건슬도 쓰던 세팅을 좀 바꿔야 하나 고민을 했다. 어차피 사시건슬은 예나 지금이나 피스메이커 각인도 무조건 쓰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쌍직각 딜러기 때문이다. 저대로 본 서버로 넘어오면 접게 되는 피메건슬 유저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사시건슬의 인구수가 늘어나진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. 나는 그냥 계속 이 캐릭터를 키우려고 한다. 애초에 gunslinger라는 직업이 출시됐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사시건슬만 해왔기 때문이다. 저번에 일리아칸 hard try를 성공하고 이번에는 선클과 최소 강투를 노려보기 위해 도전했다. 피하면서 때리고. 아 뭐야, 난나한테 찔리네? 뭐야! 피한 거 아니야?
악마의 기운을 정화하고
개꿀 패턴. 꽝 안으로 딱 각성기 돌아오면서 회수 던지고 바로 극딜을 하면은
제거해야 합니다.
3억이 뜬다. 아들을 먹었다면 oh my god, 이거 잘못 맞으면 저번에 죽을 뻔했었어. 이제 보니 하드라서 저 아귀 같은 애들이 더 나오는구나. 스무스하네. 한번 깼잖아. 이관만큼은 어떻게든 비빌 수도 있어. 강투라도 먹어보자. 뒤 돌고 바로 쏘기. 가운데로 오히려 들어가기. 어 뭐야. 아, 나 내 포샷. 나이스.
할 수 있어, MVP. 아, 겹쳐서 와버리면 이거 스페이스를 딱 했으면 피했을 것 같은데. 아, 오히려 안으로 들어가. 오! 잠깐만! 오케이. 프리 딜. 찐무. 나이스 샷. 바로 스페이스로 씹었죠? 이렇게 씹어야 되는데. 밖으로. 카운터. Good. 아, 뭔가 이 L40 아닌 거가 그것만을 위안으로 삼으면 안 되는데. 근데 어떻게 차이 나는 거를. 얼른 깎아야지. 으차. 제발. 어우, 너무 아프다 진짜. 딱 내비면 죽었어. 야야야야야야야야.
빛에 찌든 노예여, 낙인을 찍어주마. 영원한 밤을 경배하라.
오, 오, 갈 뻔했다 진짜. 시정 안 먹었으면. 돌아 돌아 돌아. 신의 분노와 딱 맞게 써버리고 그냥. 슈퍼 아머. 아, 빠졌어? 아, 나 이거 맞아버렸네.
우와! 이건 좀 여기 한번 갔다가 쏘는 거 피하고 여기 한번 물결 한번 피해 주시면서 내리 찍는 거는 촉수로 피하고 소리 지르는 거 뭐 알바 빵 때리고 한번 촉수 나왔는데 파괴 스킬 넣어주면서 마무리를 딱 해주면 오케이, 성클했다. 아니 그렇게 넣었는데 보이질 않네. <laughs> 이게 현실인가. 이대로 뭐 차마 상아탑도 가려고 했으나 내가 방을 파니 1시간 동안 출발하지 못했고 라코빵만 40개가 넘어갔었다. 도저히 오늘 안에 출발 못할 것 같아서 카멘 노말 1, 2관 try를 갔다. 피하고 나이스. 찐무 나와라. 먹는다. 피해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안 돼! 아우 진짜. 아우 나 하필 타겟 다운 땡기는데 너무한다 진짜. 뭐야! 와, 잘못 맞았다. 아니 하필 오히려 좋아. 이러면 살았다. 안 돼! 와, 이 석화됐어, 눈 때문에. 이쪽인데? 피했다. 가라! 가라, 제발, 보스야! 오, yes. 막트형의 마법. 근데 없네.
오. 으아, 안돼! 최고의 스타트가! 역대급 왔다, 역대급. 이놈아.
참으로 역겨운 모습이야.
우와! 가자! 야, 진짜 역대급이다, 이거. 깰 수 있지 않을까? 우와! 진짜 할 수 있어. 나가! 어? 나 시정해야겠다. 여기가 아니구나. 오케이, 2억 박았고. Oh my god. 오, 제발! 스페이스 잘못했다고 바로. 설마? 헐. <laughs> 아니, 누크래 버렸어, 씨. 아, 날라가지 않았어도. 아, 나 아쉽네. 아, 뭐 깼으니 됐다. 그거면 된 거야. 카멘 노말 3관은 초월도 어느 정도 하고 엘릭서 40은 달아야 좀 할만하지 않을까 싶다. 이번엔 눕클했지만 다음 주에는 선클해야겠다고 생각했다. 오늘의 사시건슬의 일기는 여기서 끝내기로 했다.